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유방암 4기였던 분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분이 PM을 만나면서 함께 성장하고 변화하고 건강해지려고 한다는 말을 들었는데 저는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저는 어제 그 분의 말을 들으면서 암 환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한 5가지를 생각했습니다. 먼저 건강한 식단, 항암 치료의 부작용 감소, 나의 체력 유지, 삶의 질, 그리고 결국은 암의 치유. PM 제품은 그 분에게 어떤 도움을 주었을까요? 네이버에서 암 환자라고 검색을 하려고 하니 가장 첫 번째 식단이라고 뜨네요. 암 환자에게 먹는 것은 중요하죠. 암 환자에게 적합한 식단은 과일과 채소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항산화제 섭취를 늘려야 한다고 써있네요. 영양제, 영양식, 음식. 영양제도 중요하죠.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이 지금 비타민C가 나오네요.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여주죠. 그런데 실제로 의사들은 아무 영양제나 먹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 이유는 항암 치료를 할 때 간과 신장에 무리가 많이 가서 망가질 수도 있다고 해요. 네, 간에서도 해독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간 수치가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럼 이렇게 암 환자를 검색했을 때 식단, 영양제, 영양식, 음식 이렇게 먹는 것들이 많이 검색이 되는 걸 보니 암과 음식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한자가 생각이 났어요. 암이라는 한자를 알고 계신가요? 저는 이 암이라는 한자를 배울 때 이렇게 배웠어요. 병에 걸린 음식을 산처럼 먹으면 걸리는 병이 암이다. 이렇게 배웠어요. 그러니까 암과 음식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현대에는 식생활이 어떤가요? 영양이 과잉이죠. 탄수화물과 설탕, 지방, 동물성 단백질은 많이 먹고, 그리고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섬유, 파이토케미컬, 식물성 화학물질, 효소 이런 것들은 부족하다고 해요. 이게 지금 일본 후생노동성 2010년도에 국민영양조사에서 발표한 자료예요.
그리고 우리가 야채나 과일을 통해서 섭취하는 미네랄, 무기질도 60년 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1950년의 자료를 보고 그리고 2010년도에 다시 조사를 했는데 영양소 자체가 50% 이하로 많이 감소가 되었다고 하네요. 현대인들은 결국 영양제를 섭취하게 되고 좋은 영양소를 찾게 되는 거죠. PM 제품이 영양제로서 어떤 도움을 줬을까요? 항암을 하면 간과 신장에 무리가 가고 망가질 수 있는데, 그분은 PM 말고 다른 제품을 먹었을 때 실제로 간 수치가 많이 올라갔었다고 해요. 예를 들어 30 이하가 정상이면 200까지 올라갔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PM을 만나고 PM을 먹고 나서는 좋아졌다고 했어요. 항암제를 먹고 있기 때문에 매달 피검사를 하니 피검사 결과 정상 수치를 유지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분의 말씀으로는 PM 제품이 어떤 도움을 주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항암제를 복용했을 때 부작용들이 있죠. 그런데 그 부작용을 줄여주고 그리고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해주기 때문에 체력이 떨어지지 않게 유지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결국은 암이 치유가 된다, 안 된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 내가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삶의 질이 올라간다 이런 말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PM 제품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볼게요. 우리 PM 제품에서 가장 중요하고 많이 전달하는 공법 중에 하나가 NTC예요. 영양소 전달 컨셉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NTC는 세포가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영양 성분을 세포로 이동시켜주는 독보적인 기술이라고 해요. 실제로 세포의 문을 열어서 세포 속의 에너지 생성기관인 미토콘드리아 속으로 직접 영양소를 넣어준다고 합니다. 이 기술 속에 PTC, 상간이동 촉매와 MS, 마이크로솔브 기술이 같이 적용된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혹시 이 말을 들어보셨나요? 육체의 생명은 뭐에 있다. 육체의 생명은 뭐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말은 성경의 레위기 17장에 나오는 말이에요. 레위기 17장에 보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피가 건강해야 결국 건강하다. 이것을 알고 있었어요.
체온 1도 올리면 면역력이 5배 높아진다. 거꾸로 체온이 1도가 낮아지면 면역력은 30% 정도가 떨어진다고 하네요. 실제로 36.5도를 건강한 온도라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체온이 떨어질수록 우리 몸은 점점 안 좋아지는데요. 예를 들어 35도, 35도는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온도라고 하네요. 30도로 떨어지면 의식불명 온도이고 27도가 되면 신체 기능이 정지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체온이 1도가 올라가는 것이 우리 몸의 면역력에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3종 주스라고 부르죠. 그 중에 첫 번째가 액티바이즈예요. 이 액티바이즈는 비타민 B군의 총집합이라고 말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생성을 도와주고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의 정상적인 대사에 꼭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포 및 혈액의 정상적인 구조를 위해 필요하고 이것을 마셨을 경우에 집중력이 좋아지고 피로감이 떨어지고 그리고 뇌와 중추신경계의 기능에 아주 중요하다고 해요. 실제로 지금 액티바이즈에 들어있는 성분들 영양소 표시예요. 액티바이즈의 성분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과라나, 이것은 결합 카페인이고요. 중독 성분이 없는 카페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비트, 또 갈조류, 이 갈조류는 해조 추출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비타민 B군 8가지, 거기에 비타민 C, 이렇게 크게 5가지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에 글루텐도 없고 설탕도 없고, 그리고 단맛을 나게 해주는 성분은 스테비아 당이 들어있어요. 이것은 단맛만 내고 흡수는 되지 않는 당 성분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이 액티바이즈를 먹고 나서 flush 현상이 많이 나타나실 거예요. 실제로 이 비타민 B3, 나이아신 성분이 flush 현상을 나타나게 하는데요. 이것을 먹었을 때 우리 몸의 모세혈관 속에 슬러지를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모세혈관은 머리카락의 3분의 1 정도인데 이 적혈구들이 모세혈관을 통과하려면 한 줄로 길게 늘어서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파워칵테일, 아침에 영양주스, 비타민 주스죠. 이 한 포 속에 56가지 과일, 야채, 곡물, 허브 추출물들이 가득 들어있고 비타민 B군 8가지도 다 들어있고 거기에 9가지 식이섬유와 4가지 유산균, 그리고 면역체계 지원에 도움이 되고 항산화 물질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5가지 대사 효소 물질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암 환자들은 이 파워칵테일 한 포로 식사를 제대로 드시지 못하더라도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스토레이트. 이것은 저녁에 먹는 해독 주스라고 부르죠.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미네랄 주스라고도 해요. 이 주스의 가장 큰 좋은 점은 회복과 재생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건강한 모발, 피부, 손톱 및 발톱. 실제로 머리카락이 나신다는 분도 계시고 손톱이나 발톱에 무좀이 있거나 약하신 분들은 단단해지고 건강해진다고 하네요. 면역체계에도 도움이 되고 항산화 미네랄이 다량 들어있어요. 그리고 철분은 체내 산소를 공급해주고 혈액 생산, 에너지 형성에 도움이 돼요. 아연은 생식과 생식기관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독소가 췌장에 쌓이면 당뇨병의 원인이 되고, 독소가 동맥 안에 쌓이면 심장병의 원인, 독소가 내장벽에 쌓이면 과민성 대장증후군, 대장염, 크론씨병의 원인이 되고, 독소가 연결 조직에 쌓이면 관절염, 근육통, 루푸스의 원인이 된다고 하네요. 암 환자들이 결국 바라는 것은 아마 삶의 질의 향상일 것 같습니다. PM을 통해 그분의 암 환자들의 삶의 질이 올라갔다고 하니 저 역시 정말 감동이었고요. 이 PM을 특별하게 해주는 기술이라든지 공법, 그리고 제품들, 이런 것들이 다 삼박자가 잘 맞춰져서 삶의 질을 향상시켜준 것 같습니다.